이승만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훈의 다시 찾는 조선 후기 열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이 시리즈를 통해서 조선 후기 우리 조상들의 일상생활사를 복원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종전의 역사는 너무나 정치, 사상 또는 경제 중심의 막 형식적인 그와 같은 역사였다면은 저는 종래의 역사학이 좀처럼 이야기해오지 않은 소리 없이 살다간 일반 민중들의 그 삶의 결을 이야기해야 되겠다. 아, 우리가 그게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러한 문제의식에서 이 시리즈를 진행해 가고 있으며, 그러한 의미에서 이 하청 신분인 노비라든가 또는 뭐 상민들, 쌍놈이라든가 또는 여성 문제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쭉 해왔습니다. 어, 오늘은 가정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어, 제 생각을 펼쳐보겠습니다. 원래 이 강의는 어, 제 나름의 그 계획에는 없었던 것인데, 최근에 무슨 책을 하나 읽었습니다. 아, 제가 좀 불확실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했던 그 주제에 관한 확실한 그 역사의 증언을 제가 그 책에서 읽을 수 있게 되어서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조선 후기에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가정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제가 읽은 책의 저자는 제이콥 로버트 무스라는 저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 출신의 그 선교사입니다. 천팔백육십사 년생이시고요. 천구백이십팔 년에 작고를 했습니다. 한국에 오래 살았는데 한국 이름은 무야곱이라고 합니다. 미국 남감리교 선교사로서 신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한국에 파견되어 온 것이 천팔백구십구 년이고, 이후 천구백이십사 년까지 중간에 병이 들어서 한 사 년간 미국으로 귀국한 적은 있습니다만은 도합 이십 년 이상을 양주와 춘천에서, 특히 춘천에서 교회를 세우고 선교활동을 하고 또 학교도 세우고 했던 그와 같은 분입니다. 천구백구 년 당시 전국의 그 기독교 신자는 한 일만 명 가까이 됐는데요. 그것은 미국의 해외 선교 역사에서 가히 참 기적적인 어떤 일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데에는 이와 같은 선교사들, 특히 그 제이콥 무스 이분이 담당한 경기도와 강원도에서의 그 선교 역할이 나름의 큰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여드리는 사진은 무스 목사와 그의 헌신적인 부인과 그리고 한국에서 조선에서 출생한 그의 딸입니다. 이 딸의 손자가 자기 증조 할아버지가 쓴 책을 한국에 전달함으로써 다음과 같은 책이 이천팔 년에, 지금부터 십사 년 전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영어로는 Village Life in Korea, 천구백구 년에 무스 목사가 쓴 것이고, 이 왼편이 그 영문의 그 표지라면은 이 오른쪽은 이천팔 년에 한국어로 번역되어 나온 그 무스 목사의 책인데, 제목은 천구백 조선에 살다라는 것과 같은 제목으로 달려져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한국의 공식 역사학이 이야기하지 않은 또는 조선시대에 한문으로 남겨진 사료 속에서 찾을 수 없는 조선인의, 우리 조상들의 가족생활, 부부생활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무스 목사는 스스로 자부하기를 나는 다른 선교사와 달리 농촌에서 생활했다. 당시 양주, 춘천, 오늘과 같은 도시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궁백한 어떤 시골이죠. 그 시골에서 이십 년간 주로 하청민들과 섞여 살았습니다. 이분은 시골의 하청민들을 주요 선교 대상으로 해서 저 업적을 이룬 분인데, 그 과정에서 우리 조선의 하청 신분이나 이 천한 계층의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특히 가족 생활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남다른 관심을 가졌고, 다른 어느 선교사들의 그 책에서 찾을 수 없는 귀중한 정보를 이 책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불과 며칠 전에 이 책을 읽게 되었다는 그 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이 무스 목사는 한국에는 가정에 해당하는 말이 없다라고 합니다. 한국어에는 홈, 영어로 홈에 참다운 의미를 포함하는 단어가 없다. 그것은 이 나라에 실제로 홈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내 생각만 아니고 나와 같이 동역하는 많은 그 저 선교사 동료들과의 토론 과정에서 얻어진 결론이다. 찬송가에 보면은 home, home, sweet home이라는 어떤 그 가사가 있는데, 이거를 한국어로 번역을 할 때 이 홈에 해당하는 한국어 단어를 찾으려고 했지만은 찾지를 못했다. 물론 이곳에도 집이 있다. 하우스는 있다. 그리고 집에 가족이 살고 있다. 이 패밀리라고 했는데요. 이것도 현대어입니다. 십구 세기까지 가족이란 단어는 없었어요. 그냥 영어로 패밀리는 우리 이승만 학당의 그 이승만이 그 감옥 안에서 만들었던 그 저 영한 사전에 보면은 이거는 가권, 가속, 가솔 뭐 이런 말로 번역되지, 가족이란 말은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일본의 민법이 들어오면서 함께 들어온 말입니다. 그래서 요, 요 가족이란 말은 그렇게 유래를 갖는 말이라는 것을 알고, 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곳에는 집들도 있고 가족이 살고 있지만은 그러나 저 가정을 구성하는 성스러운 관계나 유대가 없다. 다시 말해서 성스러운 관계나 남녀 간의 사랑의 유대로서 가정은 조선에 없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건 미국인의 입장이죠. 유럽인의 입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이 강의 말미에 간단하게 좀 이론적인 이야기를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에는 가족은 대다수의 나라보다 훨씬 많은 인원으로 구성되는데 흔히 여러 세대가 한 지붕 아래에서 생활한다. 여러 세대가 형의 세대, 아버지의 세대, 동생의 세대 또는 딸의 세대 또는 노비의 세대, 이것이 한 지붕 안에서 생활할 때 하나의 그 저 통솔하는 가장의 입장에서 나의 가솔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가족 개념과는 상이한 십구 세기의 가족 개념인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 강의 말미에 잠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내에는 위계와 폭력이 지배한다. 부부는 함께 식사하지 않는다. 남자는 대령된 밥상에서, 이 조그만 그저 밥상에서 아내가 이제 혼자 그 밥상을 차려주면은 혼자 식사합니다. 그러면 아내는, 여자는 부엌에서 남편이 먹다 남은 것을 이제 처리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식사를 한다. 물론 이거는 하청 신분, 빈천한 계층에서의 일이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여자가 모든 계층의 여자들이 다 부엌에서 식사했다는 건 아닙니다. 양반가의 여자들은 달랐겠죠. 그러나 부부가 별도로 식사하는 것, 이거는 식탁을 공유하지 않는 것은 반상을 물론하고 공통된 현상이었습니다. 남자들에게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 의무에 대해 말하면은 어떤 사람은 매질하지 않고 어떻게 마누라와 함께 살 수 있습니까? 라고 거리낌 없이 대답한다. 뭐 저희 세대도 어릴 때부터 뭐 자주 들은 이 이야기입니다. 뭐 나이 이십 대까지 저희 선배들한테서 이런 이야기를, 심지어는 스승으로부터도 이런 이야기를 들은 기억을 저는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상황에서 사랑은 존재할 수 없다. 조선의 남자들은 아내를 사랑할지라도 이를 인정하기를 부끄럽게 여긴다. 그리고 이 결혼의 양상을 보면요, 모든 사람은 반드시 결혼한다. 이 굉장히 이제 경제사적으로도 중요한 그 저 지적입니다. 이 왕국에 단 한 명의 노처녀도 없다. 여자들은 선택권이 없으며 부모의 뜻에 따라 반드시 결혼한다.
하청 신분의 여성은 최소한 한 번 결혼하며 상당수는 여러 번 결혼한다. 아주 빈궁한 경우를 제외하면 남자는 혼자 살지 않으며 여러 번 결혼한다. 어떤 남자가 어떤 이유에서든 아내를 잃으면 함께 살 여자를 찾아서 집으로 데려오기만 하면 된다. 이런 이야기는 그 양반가의 일상생활을 서술한 책에서도 자주 확인됩니다. 어떤 양반이 그 아내가 출산 도중에 또는 출산 후유증으로 또는 어떤 이유로 병사를 하게 되면은 초혼인 경우에는 다소간에 정중한 상례를 치르지만은 한 일 년 정도, 그러나 곧바로 결혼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일이 반복되면은 한 달 이내로 다른 여자와 재혼, 삼혼하는 그러한 그 예를 볼 수가 있는데, 일반 상민의 경우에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주 빈궁한 경우를 제외하고 남자가 혼자 사는 법은 없고, 어떤 이유에서든지 여자를 구해서 집으로 데려오면은 그게 바로 결혼이다. 그죠? 그래서 결혼은 여러 번, 남자건 여자건 여러 번 하게 된다 하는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무스 목사의 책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다른 어느 책에서도 볼 수 없는 민며느리 풍속을 잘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국사 책을 읽을 때는 중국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에 중국에서 성행한 민며느리 풍속이나 대류사의 풍속에 대해서 많은 그저 정보를 얻습니다만, 우리 한국 책에서는 이상하게 제가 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무스 목사는 이 민며느리 풍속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 소녀들은 출생에서부터 초대도 환영도 받지도 못한 채 이 세상에 왔다. 대부분의 딸은 십이 세 전에 남편 될 사람의 집으로 보내진다. 이 춘천지방의 시골 마을의 상민가의 딸들은 대부분 십이 세 전에 남편 될 사람 집으로 보내진다. 아주 가난한 집안은 이, 삼 세부터 시어머니 될 사람에게 보내진다. 아내가 필요한 아들을 가진 사람은 약간의 성의 표시로 어린 소녀를 얻는다. 그러다가 십이, 십오 세에 혼례를 올려서 이제 아들과 부부 생활을 이제 허락하게 되는 것이죠. 이 무스 목사의 교회에 고용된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이 달러의 가부를 요청했습니다. 어디다 쓰려고 그러냐 하니까 민며느리를 데려오는데 이 달러가 필요하다. 무스 목사에 의하면은 당시 주막에서 한 끼 식사값이 십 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끼, 스무 끼 식사값입니다. 오늘날을 말하면 한 십오만 원 내지 이십만 원 정도만 있으면은 민며느리를 데려올 수 있다. 어린 소녀의 값이죠.
이렇게 집안에 들어온 어린아이는 시어머니의 엄격하고 냉혹한 지배하에 놓인다. 그들은 문자 그대로 노예로서 양반가라면 노비가 행할 온갖 종류의 일들을 맡아서 한다. 이렇게 들어온 어, 며느리가 자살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이십 세기 전반에 일정기에 그 신문에서도 또 자주 나타나는 그 저 현상인데요. 저수지에 빠져죽는 그 여자들 이야기인데, 이 무스 목사도 이들 젊은 아내들이 자신의 짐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무거움을 깨닫고는 스스로 삶을 마감한다. 그녀는 그의 앞날이 어떠한 희망도 없음을 깨닫고 밤의 고요 속에서 마을 우물가에 나와 깊은 물 아래에 비친 차가운 별을 마지막으로 응시하며 이 세상을 떠나간다. 다음날 아침 그녀는 누군가에 의해 우물에서 건져져 가마니에 대충 쌓여 산허리에 묻힐 것이다. 그리고 열흘이 안 되어 또 다른 며느리가 지체 없이 그 자리에 앉혀질 것이다. 오늘날 돈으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하면은 죽은 며느리 대신에 다른 며느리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가난이 일상화된 농촌 사회에서 집안의 그 일찍이 양식을 절약할 목적으로 약간의 돈을 받고 딸을 이렇게 내보내는 하청민들의 혼인 풍속을 여기서 잘 살필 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무스 목사가 선교 여행 도중에 주막에 투숙을 했습니다. 아마 강원도 춘천일 때가 아닌가. 다음날 아침에 주막 안채에서, 그러니까 하청민이죠. 주막이니까 한 소녀가 울부짖었다. 곧 남편의 집으로 보내지는 신부의 울음소리다. 오후에 두 사람의 감옥꾼이와 아이를 데려갔다. 이 가련한 어린 신부의 온몸은 두려움에 떨었으며 작은 가슴에서 울려나오는 울음은 그칠 줄 몰랐다. 부모와 친지들은 아이의 울음을 마치 팔려가는 돼지의 비명소리 이상으로 개의치 않았다. 그러면서 아주 그 슬퍼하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오, 이교도의 비정한 풍습이여, 순진무구한 아이에게 기쁨을 빼앗고 이 어린 생명을 상상하기 힘든 깊은 절망의 어두운 밤송으로 내 동댕이 칠 수 있는 그대는 도대체 누구이며 그 힘은 얼마나 대단하단 말인가 하면서 이 조선의 몰인정한 어떤 혼인 풍속을 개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무스 박사는 그 시골에서까지 첩의 존재가 일반적이다. 우리 마을 양반은 둘, 셋 또는 더 이상의 여자를 거느리며 그래야 존경을 받는다. 법적으로 취할 수 있는 여성의 수에는 제한이 없었다. 물론 정처, 적실, 어, 저는 한 사람이지만은 그러나 어, 능력이 있다면은 얼마든지 첩을 들일 수가 있다.
이러한 다처적 상황에서 기이한 사실은 여자들이 양반의 첩이 되어 그 명예를 나누는 것을 싫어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조금 뭐 부유한 상민이라도 양반가에서 후실로 소실로 들어오라는 제안을 받으면은 그것을 명예롭게 생각한다. 왜? 양반가와 연을 맺게 되니까. 이게 혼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어, 십팔 세기에 어느 양반이 소실을 맞아들였을 때 그 혼례도 없고 단순히 그 아비가 와서 인사하고 갔다. 뭐 그게 끝입니다. 왜? 양반가와 인연을 맺는 것은 좋은 일이니까요. 그 다음에 정처도 이걸 환영합니다. 어느 양반이 세례를 받기 전에 무스 목사가 어느 양반을 선교를 해서 이제 세례를 받게 되는데 기독교를 개종하게 되는데 첩이 있으니까 첩을 버려야 한다라고 하니까 양반이 알겠다 하면서 첩을 버렸습니다. 그러자 그의 본처가, 정처가 그 사실을 알고 몹시 화를 내었다. 양반이면 당연히 소실이 있었고 집안에 소실이 있어야 정처가 또 자기 권위도 부리고 권력도 행사하는데 아, 남편이 첩을 버렸다 해서 몹시 화를 냅니다. 이 사실은 천구백오십 년대 사회학자들의 농촌 조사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당시 고한경이라는 여성 사회학자가 전국의 여섯 개 마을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한 결과 아들이 없을 때 첩을 들이는 것이 매우 당연하다고 알고 있는 여자가 육십오 퍼센트나 됐습니다. 바로 이제 이, 이, 이제 이와 유사한 그러한 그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무슨 목사가 보기에 조선의 가족 구성은 자주 변한다. 부인이 자주 바뀐다. 어떤 가족을 본 후에 다음번에 다시 보면은 그 사이에 부인이 없거나 바뀌어 있다. 시어머니에게 불순해서 이혼을 당한 등 여러 사유가 있다. 나는 이에 대해 꽤 조사를 해보았는데 이 나라 남자들의 상당수는 첫 부인이 아닌 다른 여자와 살고 있으며 어떤 조선인은 나에게 이 나라 전체 가족의 절반이 이 경우에 해당한다고 한다. 제가 요 대목을 읽는 순간 제가 오랫동안 찾고 찾던 저 자료를 찾았습니다. 제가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전 강의에서 하천민들에게는 단혼의 정조율이 성립해 있지 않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몇 가지 사료를 제시하기는 했습니다. 십육 세기 말 것, 그 다음에는 뭐 십칠, 팔 세기에 뭐 흠엄신서 등등 또는 호적 자료들을 이야기했지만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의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자료가 없었는데 바로 여기 이야기합니다. 하천민의 결혼 생활에 있어서 거의 절반은 초혼 이후에 어떤 사유든 다른 부인을 맞아서 살고 있는 것이 적어도 저 경기도 북부나 강원도의 그 저 일반 상민들의 결혼 생활 양상이었다. 그것을 무스 목사가 이렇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강요된 순절이라는 제목으로 양반가의 여인들이 얼마나 비인간적인 어떤 그러한 그 재혼금지의 그 규율에 얽매였으며, 심지어는 남편이 죽었을 때 순절하는 것이 연료의 표상이고 또 국가로부터도 편찬이 되었기 때문에 순절을 도덕적으로 강요당했던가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하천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천민들의 여성들은 양반가의 여성들보다는 자유로웠습니다. 자유롭다고 해서 안정된 것은 아닙니다. 자유로웠기 때문에 너무나 불안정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하천민의 과부의 운명이 어떠한가. 서민 신분의 과부는 쉽게 배우자를 다시 만납니다. 과부는 대체로 남편 친척들의 영향력 아래 놓이는데, 친척들은 그들이 보기에 가장 이득이 될 만한 것으로 그녀를 내보내버린다. 여자가 의지할 곳이 없을 경우, 여자의 친척이 있을 경우에는 그 주로 시가의 그 남동생이나 친척들이 그 과부의 운명을 처리해 버리지만은, 여자가 의지할 데가 없는 그야말로 고단한 신세일 경우에는 무사내들이 달려들어 그들 중 하나가 아내를 데려가는 일도 허다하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젊은 과부가 하나 있었는데 신도들이 저 여자가 어디로 끌려갈지 모르니까 보호를 해야 됩니다 하니까, 그래서 이 무스 목사가 저 젊은 과부를 한 신도의 집에 머물게 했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그날 오후 그 여자의 시동생이 와서 그녀를 데리고 갔으며, 이후 우리는 그녀의 소식을 듣지 못했다. 강제로 다른 데 보내지 버리고 팔려가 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조선의 여자들은 뭐 당시 평균 수명이 사십 세, 한 삼십오 세 전후였으니까 평생에 두 번, 세 번 이상 결혼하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이 하멜 표류기를 보면은 조선의 인구가 왜 이리 많은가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는 필시 과부가 없는 비라도 반드시 결혼을 하는 이와 같은 결혼 풍습의 그 원인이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경제사적으로 인구 사회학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그 정보입니다. 이걸 좀 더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사회학적으로 인구 문제와 관련해서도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를 이 무스 목사가 하고 있습니다. 영국에는 출산력을 가진 여자의 사십 퍼센트가 출산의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결혼을 하지 못했거나 또는 과부거나 젊은 청상의 과부가 됐거나 그러한 상태로 평생을 지냅니다. 그만큼 그 저 기독교 문명에서는 특히 영국에서는 결혼한다는 것이 힘들었고, 어, 일정한 경제력이 있어야 결혼을 했고, 결혼을 한번 하면은 재혼의 기회는 원천적으로 이혼의 기회 및 재혼의 기회는 봉쇄되었다고 함이 옳습니다만은, 조선의 경우에는 한 상층 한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양반 사대부가들을 제외한다면은 하천민들은 너무나 자주 자유롭게 결혼하고 헤어지고 결혼하고 헤어지고 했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종합적으로 이야기해서 여성은 단지 소녀의 연장이거나 완성품에 불과하며, 무스의 목사에 하면은 조선의 여인은 남편의 동반자가 아니며 자신의 주인인 남편에게 사역당하는 하인이자 노예이며 사소한 실수나 핑계로도 언제든지 쫓겨날 수가 있고 또 다른 여자로 대체될 수가 있으며 이름도 없는 사회적 인격이 결여된 존재다. 이러한 여성이 아들을 낳게 되면은 그제야 지방과 마을에서 지위가 달라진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가족사, 결혼사, 여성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정보를 전하고 있는, 특히 민며느리 제도에 대해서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게 이 무스 목사의 Village Life in Korea라는 그 책이다 하는 거고, 가능하면 한 번씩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산 정약용 선생이요, 그 많은 글을 남기면서 당시에 그 저 사대부가들의 일상생활사에서도 적지 않은 정보를 전해주고 있는데요. 두 아들에게 다음과 같이 교훈을 줍니다. 효제, 아, 아버지에게, 부모에게 효도하고, 그 다음에 제란 것은 형제들 간에 우애를 한다는 뜻입니다. 이 효제는 인을 행하는 근본이다. 그러나 부모를 사랑하고 형제끼리 우애하는 것만으로는 도타운 행실을 할 수 없다. 백부와 숙부로서 형제의 아들을 자기 아들과 같이 여기고, 형제의 아들들이 백부와 순부를 친아버지처럼 여기며, 사촌 형제끼리 친형제처럼 사랑하며, 집에 찾아온 손님이 하루를 보내고 열흘을 넘겨도 끝내 누가 누구의 아버지며 누가 누구의 아들인지 알 수 없을 정도가 되어야만 사대부 집을 부지하는 기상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두 아들에게 그러한 교훈을 줍니다. 그래서 가난한 집안은 이래 못하죠. 한 끼 한 끼가 참 어렵게 넘기는 그런 집안에서는 형제간에 이렇게 우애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로따로 살 수밖에 없고 흩어져 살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어느 정도 그 경제력이 있고 신분의 수준이 되는 집안에서는 한 동네 안에서 이웃에 형과 동생이 살면서 부엌은 각기 떨어져 있습니다만은 기타 일상생활에서 농업 노동이라든가 제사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사회 의례에서 두 집안이 하나로 엉켜가지고 누가 누구의 아들이고 누가 누구의 아버지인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형제간에 우애하게 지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양반가가 남긴 여러 호구단자를 보아도 아주 지체 높은 양반가, 특히 그 저 시골의 유명한 반촌의 그 종손집에 해당하는 그 집안의 호적 자료들을 보면은 크게 말해서 고조, 사대조를 같이 하는 친속 가운데서 좀 신세가 고단한 사람은 다 이 집안의 가솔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그런 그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상황을 두고 어, 역사학자들은, 특히 뭐 법제사학자들은 이십 세기적인 의미의 가족은 십구 세기까지도 하나의 동성 친족 집단 내의 부분 집합으로서 그 외연이 확정되지도 않은 가운데 그 사회적으로 독립된 그러한 존재가 아니었다. 아, 친족 집단에 매몰된 상태로 존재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친족 집단 자체가 하나의 가솔, 가관, 가속으로 이야기되는 이와 같은 관계였습니다. 이것이 이제 깨어지고 이십 세기 들어와 가지고 이제 개별 가족이 호주제 형태 하에서 성립을 했습니다. 따라서 근대 문명의 지표로서 자립적인 사적 자치의 주로서 개인은 동시에 친족으로부터 독립하는 가족의 성립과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초창기의 가족은 여전히 가정이었다고 이야기하기 힘듭니다. 진정한 의미의 가정의 성립은 아무래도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또는 육십, 칠십 년대 이후에가 일이 되지 않을까. 그것도 좀 더 따져봐야 됩니다. 서구적인 의미의 가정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오늘날에조차도 어느 정도 강한 도덕적 규범으로 존재하는가는 역시 그 역시 따져봐야 될 일입니다. 저는 이 한국의 저 출산력이 세계적으로 저하하고 급속히 저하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그 사회보장 정책이 또는 교육 정책이 잘못됐다고 여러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좀 웃음이 납니다. 역사적 접근을 해라. 어릴 때부터 가정과 사랑에 대한 교육을 못 받아서 결혼해야 될 구체적인 도덕적인 필요를 젊은이들이 찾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그 오늘날의 현실의 문제도 생각을 하면서 어느 백 년 전에 어느 선교사가 남긴 귀중한 어떤 가족생활사, 결혼생활사에 관한 이야기를 최근에 읽은 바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드렸습니다. 예. 다음 시간부터는 조선 후기 경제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